그냥 가면 말도 안 했어.
이쪽이 안 하냐?
말이 조금
야, 잘 봐.
두 번째 경기구나, 전북현대가.
내일 못 풀어 그러세요.
두 번째 경기라서.
이건 뭐, 이거 말 안 해.
제가
아까 십일 날
거의
그리고 그 초반에는 현구 골킥 말고 다른 것도 때려놓고 해, 뒷공간.
네,
끝까지 다 해야 돼요? 아, 이거 하라고요?
빨리빨리 시간을 좀 맞춰주면 되는데, 아니, 또 와가지고 하루 종일 쉬다 보니까 이제 일 있으면 먼저 가는 거지, 아닌 거야.
어, 그냥 쓰리백 해, 쓰리백.
아, 뭐, 뭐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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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시간 걸려? 그 전에 가고. 집에 가면 한 일 있으니까 네 시간.
올라가는 건 내려오는 거지.
어, 용식이가 빵꾸낸 거야.
우리 의사 선생님은 파스와 물만 두 개만 가지고 들어가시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내가 나보고 가라고 했잖아. 파스하고 물.
요새 그 저기, 나와, 지우 나와. 그 엘리트 아, 돌!
건우 잘했어.
일단은
톡. 그렇지. 놔주고. 준우 놔줘. 해, 일 대일. 그거 잘 봤어. 괜찮아.
신놈들이 내년도서 이심전 하겠다고 정신 나간 새끼들이지.
팀을 잘 하셔야 돼요. 어느 쪽이 어느 팀인지. 아니,
아니, 둘이 봐도 씨발 맨날 욕먹고 다니는데, 씨. 아, 터치라면 어떻게 올 거야? 업사이드 걸다 쳐.
어? 서주야! 뭐해? 형구한테 볼 갔는데. Good 패스. 아, 이걸 못 업사 이어주면. 어? 대청아. 어, 좀 이따 전화.
저 서준이가
유한아, 노란 선이야. 노란 선이야. 유한아 해. 하라고.
경남 애들 때문에 못 만나.
예.
야, 내가 그랬지. 이걸 무슨 먹고
민재 말 안 해. 민재 가면 공짜야.
아니요, 근데 그 연장된 거예요. 없어진 게 아니야.
위원장님이 오면서 그냥 오지는 않았어.
Good이야, 괜찮아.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경기. 근데 좀만 침착하게, 알겠지?
올라가고 있네.
민재야, 너한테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말해줘야지.
밤문화에서는 나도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야, 진짜 동호하고 구경도 못했어.
Good, 유한이 좋아. 해와 준호야 공격적으로 해. 가야지 준호 바로. 준호 바로. 준호 바로. Good, 또. Good.
그래서 그지 내가 술을 사만 원치 산 겁니다. 그 술을.
아, 사면 뭐하냐고. 해 한 점도 해야 돼.
<laughs> 아니 뭐 인원이 몇 명이었니? 판을 패니까
지훈이 크게 소리 한번 쳐봐. 말해봐 빨리. 아무 말이나 해봐. 그러면 긴장 풀려 지훈아. 성민이 잘했네 지훈아 지금 그치? 잘했다 그래 빨리. 좋아.
이거 스캔 이걸 통화를 이걸 해야 되니까.
민재도 말 많이 해.
가니까 없어.
같이 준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볼봐 또.
지영자라, 지영자라, 지영자라.
어 건우야 냅둬. 같이 싸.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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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Good. 등 지면 더 좋으니까 등 져주게 해. 그 다음에 같이 해. 아니 건우야 냅둬 냅둬.
네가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내가 이름을 누구 이름을 지금 네가 알아서 하라고. 지금 저 위치가 누가 있고
등 져주라. 등 져. 시작. Good. 안녕. 서준은 지금 공만 보고 있다. 저거 저거 넘어가면 정신 차리고 있... 시작. 준호 같이. 그렇지. 누구야 누구야?
칠 번.
볼봐. 민재 오른쪽 윙 아니야? 현고 집중해. 어 이거 떨어지는 볼 리바운드 잘해야 돼 다. 민재야 짤로 가 있어 그냥 지금. 어.
코로나 때도
준호 놔줘.
와.
건우 좋아. 톡. 아. Good 유한이. 갖고 나가 갖고 나가 갖고 나가. 일 대일.
실제로 실제.
또 바로 거기서 거기서 준호. 그렇지.
회원, 회원의 의무가 뭐야? 회원의 의무. 그게 안 됐다.
첫째, 회비
건우야, 건우 되게 잘 나갔어. 어, 소리 그렇게 크게 쳐.
저기 나
더 크게 쳐, 안 주면.
그러니까 그게 와야지 깨끗이 거야.
모든 데
나는
한다는데 참석하기.
민재, 민재야 이렇게 구경하면 안 돼.
이런 여기
적극적으로 해야 돼, 민재.
맨날 뭐 카톡 듣다 와.
얘들아, 어디?
잘 백번 왔다.
아니, 이런 거 없는 데다가 저기 자유대회 하는 거
공짜다. 공짜야, 공짜. 그렇지.
그 지난번에 갔더라고. 그러니까 이거
그것이 담배 내리시켜야 되는 거야.
그래 그날 끝났고 그날 그러다 다섯 오 일곱 시에 끝났더라고.
여기에는 황희찬이가 알아서 이기냐고.
여기 빨간 팀 어딘지 모르.
어디 팀이야?
아유, 반갑습니다.
막, 막.
몇 학년이야?
또 글로 가네. 전환! 때려놔! 준호 뒤에 됐잖아! 그렇지! 준호야, 그럼 이렇게 뛰는 게 어딨어. 이렇게 돌아서 앞으로 나가야지.
이 구장이 어디요?
이,
팀 어디죠?
등지면 성민 같이! Good! Good! 또 바로!
네, 그래, 그래, 저쪽으로 다 빠져나가야 돼.
올라가.
저쪽, 저쪽 코너 쪽으로 나가야 돼.
서주가 뒤에 있어. 성민이 앞에 세워놓고. 지훈아! 잘 맞춰줘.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올리면 될 것 같아. 형구야! 집중해. 마무리! Good!
디피에프씨 오 학년 아니야? 걔들?
이 구장이라고 물어보.
건우야, 거, 맞는 타이밍이야 그게. 근데 조금 이기려고 하면은 따고 들어가도 돼.
건너편이야, 건너편, 건너편이야. 그래요. 어.
이 구장이 아니구만.
현구! 라인 잘 보고, 라인 잘 보고. 그렇지. 성민이 바로 받았으면 됐는데.
하준아! 하준아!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우리 여기다고.
이거 다 공짜야, 좀만 잘 주면.
Good! 해!
삼 학년이 뭐 그래
Good 슛! 건우 잘했어!
그렇죠. 예,
말해. 그렇지, 성민 good! Good 패스!
볼, 볼, 볼.
민재가 아예. Good! Good! Good이야, 서주. 민재 일 대일해! 민재야, 그렇게 뺏기면 바로 준비해야 돼. 민재가. 아, 최유한. 유한아, 잘 봤어. 근데 그거 잘 맞춰줘야지. 유한이 충분히 그런 거 잘 맞출 수 있는데. 민재야, 볼이 여기 있으면 민재 요쪽으로 와서 골 넣을 준비해야지. 계속 거기에만 있으면 안 된다니까.
뭐?
지금도 땡겨내.
일 개월
성미 좋아.
그리고 그 시험에 호라이.
준호야, 진짜 저돌적으로 좋아 지금. 근데 연결해줄 수 있을 때 연결해야지. 성미 여기 있을 필요 없지. 일로 와. 얘네 한 명이 왜 세 명. 그래, 네가 얘 잡고 같이 가야지. 이건 같이 같이. 뭘 넣고야 이게. 또 받아야지. 건우 왜 거기서 벌려 있어.
이렇게 해서 그거부터 안 했다. 이렇게 해서 바꿨다.
형구 잘 봤어. 건우 좁혀놔야 돼. 이거 잘리면 어 어떡할 거야. 그런데 이제 전환 될 것 같으면 나갈 준비하고. 올려! 최유한 내가 뭐 하라 그랬.
만들었습니까?
진호 지호 움직이세요.
근데 한 팀밖에 안 나와. 어디가? 어저께 따뜻한 하나도 안 나왔어. 얘기 좀 했더니 하더라.
유한이! 유한아! 유한아! 때리라! 골대 안으로 들어가.
내가 힘을 못 모아주는데 여기 있잖아. 이게 여기 하고 있잖아. 그럼 여기
골.
다른 데에서
이쪽 뒤에서 그늘에서 해야 돼. 거기 말고. 두시야 일 대일 해. 그냥 너 계속 쳐. 계속 쳐 그냥 네가.
아까 무슨
cutback이 나오면 문제다. 유한이 마무리까지 하고 와.
그룹은 적어야 돼요?
건우 일 대일 해. 잘 봤어. 건우 빨리 힘들어. 좀 좁혀놔야 돼 더.
보면은 저기 십구 년도에 주둥아를 가만히 있지 포장이 안 된대요. 애들이 이제
건우 뭐해? 서포트 안 가.
내 스프장이 저번에 그 얼마나 좀
예, 그렇습니다.
바로! Good!
천천히 이쪽에 좌쪽에 여기 이거 하시면 돼요. 여기 예, 예.
얘들아, 여기 와서 의자 하고 앉아.
의자 앉으세요.
여기 여기서 경기하는 거죠?
여기.
의자, 의자 빼서 앉아요?
해! 또 바로!
전북이다. 나는 전북이다.
바로 바로 지금처럼 바로 눌러야 돼.
아니 이거 어디다 놔? 근데 이거 어디다 놔?
너 어디 잠 안 잤어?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와, 이거 내가 들어갈 거야. 기다려.
가방? 그렇지. 갈아.
아니 내가 있었 내가
민재랑 준호 벌려 있으면 안 돼.
야, 유니폼 걸어. 엄마, 형, 뿔 다 챙겼지. 얘들아, 유니폼 다 걸어.
아니 이번
바로! 지윤이 좋아. 갈라놔줘.
아니야, 열심히만 뛰자.
준호! 여기 공간 준호! 준호! 그렇지!
선생님 갈아 신어요? 갈아 신으래. 갈아 신어.
바로! 바로! 또! Good이야!
축구화 갈아 신어.
마무리.
나도 진짜.
안 나 컵 부러졌단다.
아.
지금 경기 잘하고 있어, 유한아. 유한아, 뒤에서 더 말해주고 더 깔끔하게 해야 돼. 방금 리턴 났을 때 서주 말고 준호 이렇게 감아놓지.
얘 넌 카피 아니냐? 야, 너 그거
준호 좁혀.
이거 뭐지? 아, 나 그 축구화 옛날에 있었는데.
아버님은
아, 축구화 없어.
나는 오 학년은 진짜 잘하지.
아, 부두주고
저 오 학년 경기야? 자, 사 학년 우리 여, 여기로 빨리.
아,
안쪽 맞고. 유한이는 이거 커버 봐줘야 돼, 뒷공간. 그렇지.
얘는 유케이랑
현구 판단이 이제.
아, 근데 완장 사야 돼. 안 쳐도 돼.
그렇지, 준호 good.
아, 그냥 완장 꼭 사야 돼.
놔줘! 놔줘! 아, 공간에 놔줘야지, 민재야.
야. 춘이, 이거 완장 꼭 사야 돼요.
현구야, 이거 유한이 주는 게 아니라 건너서 누구야? 얘 건우 줬어야지. 나 바로 쌓이잖아, 이렇게.
가방, 선생님 이거 카드 너 이거 넣을게. 여기 넣을 만한 데 없나?
아, 저.
민재 좁혀놔야 돼. 어. 이거 그러면 민재 받을 생각해. 그렇지.
야, 안양에 또 먹혔어?
어, 나, 나, 아니, 아직 안 가도
야, 우리 쟤네처럼 세리머니 안 하지
형 안양이랑
지호 일로 와.
마요.
건우, 건우 나오고 준호 일로 오라 그래.
건우야, 내 내 자리.
준호. 잠깐만.
세리머니 하지 말더라.
좀 쉬다가 들어가.
세레머니 다 끝나고 해. 너 세레머니 할 거지? 나도 할 거야. 뭐 할 거야?
Good. 지호 출발. 지훈아. 그렇지. 논스톱. Good 패스. Good이야. 민재 엄청 잘 봤어. 지훈아, 요런 거 네가 넘겨놔줄 줄 알아야지 잘하는 거지.
아,
옆에 시원으로 가지.
형, 우리 안양이랑도 해? 우리 안양이랑도 해?
민재 움직임.
와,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있어.
근데 경주에는 이거
얘네 전북 아니야? 전북은 또 제이케이잖아. 제이케이라고? 아, 제이케이.
진호 움직이고 돌려놔 그냥 놀
전북 아니네. 우리? 아, 전북 저기 있잖아.
어? 이거 뭐?
전기죠. 에이아이 있다고? 전북이? 에이아이?
야!
그런데 여기가 또
그렇게 뛰면 바로 나오는 거야?
이거 풀자. 아, 뭐, 뭐야,
지훈이 엄청 잘 움직였어.
뭐라고? 네, 오늘 뭐라고?
준호 정신 차리고 있어라.
삼 학년이야?
사 학년.
이 학년?
사 학년. 삼, 사, 이, 삼, 사. 사 학년. 아니, 오늘 전북이라고 했는데. 왜 전북이라고 했다. 건우.
넘기면 안 돼. 진호 좁혔다가 이거 잘릴 준비하는 거야.
전북한테 별로 이, 야, 여기는 축구화를 아예 가져.
오는 거. 그렇지.
아, 여기 아예 가져오면 어, 이거 따네.
잡고 그냥 공간을 주고 바로 가서 박지호 준비.
끝났나?
여기 여기. 자, 의자 선생님 쪽 보고 다 앉아.
아니, 근데 전 못 신었어요, 아직 하나.
이것도 유한이한테 더 잘 줘야지.
근데 아직.
잘 봤어 영민.
선생님, 가방은 어디다 놔요?
내려놔. 잘 정, 정리해서 내려놔. 가방도 이쁘게 모아놓는 거야. 아, 여기가 어지러운
코치님 이거처럼요?
아.
나 준호 가방 앞에 놨어. 내가 장난감으로 풋살 신었나?
성민이 잘 봤어. 성민아 근데 한 번 더 치고 왼발로 때려도 돼.
골키퍼 페널티 안에서 찬 거야? 그럼 이거 넘어가면 안 된다.
자, 봐봐. 골키퍼 처음에 준영이가 들어갈 거야. 이제 준영이 전반 보고.